이상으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.
어, 자리에 거기 저 자리에 거기.
총동문회를 이끌어 주실 임원진과 사무국에 대한 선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임에 찬성하신다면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상임부회장으로 일 기 이재영 회장님, 이 기 고비송 회장님, 삼 기 오영익 회장님, 사 기 진종현 회장님, 오 기 김진수 회장님, 육 기 서범석 회장님, 칠 기 천광식 회장님, 팔 기 사랑하는 오분순 회장님, 구 기 노만택 회장님, 십 기 김노진 회장님, 십일 기 강수리 스님. 고맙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십이 기, 십이 기 김남호 회장님 일어나 보시죠. 저희 십이 대 제일 꼬시면서 저희 십이 대를 이끌어주시는 상임부회장님 중에 최고인 김남호 회장님 한번 인사하시죠. 이따도 하실 거지만.
아, 처음 뵙겠습니다.
아, 예.
김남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저희 후배 기수를 이끌어주실 김영춘 십삼 기 회장님 일어나시죠. 아, 예. 대단히 죄송한데 십사 기 이연종 회장님, 십오 기 정창덕 회장님, 십육 기 김남인 회장님 별도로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잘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아, 회장님을 선임을 하고자 합니다. 선임에 찬성하신다면 큰 박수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우리